앱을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설치를 먼저 해왔거든요. 어, 어, 코드가 없네. 조명을 하나 뺄게요.
창의성은 제한적인 상황에서 더 빛을 발하는 법이다. 내가 좋아하는 리뷰 유튜버가 이 과학적인 사실을 증명했고
어, 어.
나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한다. 오늘은 인공지능 스피커 구글 홈 미니를 리뷰해본다. 제품에 대해 아는 게 없으니 인터넷 검색을 해본다.
Press to actually physically trigger the assistant.
제품의 특징을 꼼꼼히 정리한다. 잘 보이게 모니터에 붙인다. 제한 시간은 이 분. 앱도 미리 설치해둔다. 어떻게 개봉하면 좋을지 미리 시뮬레이션을 한다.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김혜손입니다. 오늘은 구글 홈 미니라는 인공지능 스피커를 한번 리뷰를 해볼 텐데요.
다시 할까? 아니, 이미 늦었다.
한번 뜯으면서 한번 볼까요? 어, 이거 인공지능 스피커는 제가 처음 써보는데, 어, 제가 이걸 산 건 아니고요. 제가 구글 드라이브를 쓰고 있는데, 구글, 어, 이걸 왜, 구글 드라이브를 제가 유료로 쓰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유료로 쓰고 있는 사람들한테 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생겼네요. 어, 자, 위에는 이렇게 패브릭으로 생겼고요. 밑에는 이렇게, 어, 되게 심플하게 생겼어요. 저는 이제 차콜색으로 구매를 했고요. 속에 구성품을 좀 보면은, 구성품은, 어, 여기 설명서가, 설명서가 뭐 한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여기 충전기가 이렇게 있는, 충전기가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자, 본체를 좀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음성, 어, 이게 마이크, 마이크 버튼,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 마이크로 유에스비, 어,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요. 차콜, 그리고 그레이, 코랄색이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어, 저는 차콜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한번 연결을 해볼 건데, 일단은 얘가 무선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전원을 좀 연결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앱이 있어요. 앱을, 앱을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설치를 먼저 해왔거든요. 어, 어, 코드가 없네. 지금 조명을 하나 뺄게요. 조명을 하나 빼고 하면은, 자, 지금 이렇게 했고요. 다시 시도 눌러서, 자, 여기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연결이 빨리 검색이 돼야 될 텐데, 자, 전원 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엘이디가 있고, 여기에 지금 볼륨 버튼이 있어서 줄이고 크고 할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스마트 스피커이기 때문에 뭐 제가 스마트 조명을 집에는 없지만, 오, 지금 소리 나고 있죠? 이제 켜졌네요.
구글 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작하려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구글 홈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창의성은 개뿔. 에이포 빼곡하게 준비했는데 말한 것은 색깔뿐이다. 나의 역량을 담기에는 이 분은 너무나도 부족하다. 조만간 제대로 된 리뷰로 다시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생각하고 있는 일에서 백 사이의 숫자를 맞추는 거야.
헤이 구글, 그만.
숫자를 입력.
그만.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에서 백 사이의 숫자를 추측해서 말해줘.
끝. 그만. 헤이 구글, 게임 안 해. 그만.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에서 백 사.